안녕하세요 여러분, 주꿈입니다. 자, 삼성중공업 아쉽지만 어제 그 뭐 찌라시로 인한, 뭐 찌라시는 아니지만, 아 찌라시인가? 아 찌라시라 하긴 그렇지, 일어날 일이지만 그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한 그런 게 일어난 게 아닐까. 근데 그냥 내가 봤을 때 상관없어요. 그냥 이렇게 되면은 잘 됐어. 나중에 이렇게 가주면 돼. 예. 근데 뭐 그게까지 가진 않을 거라. 막 그 받았다고 해서, 왜냐면 얘네가 이미 뭐 많이 받았고 뭐 이래저래 그렇게 돼 있잖아. 근데 어쨌든 지금 삼성중공업이 뭐 결론적으로 그냥 어제 올려준 거 그냥 그만큼 떨어져 줬다, 뭐 그렇게 보면 될까요? 어차피 그렇게 됐다. 좀 아쉽기는 하나 뭐 어쩔 수 없는 거죠. 요 자리에서 지금 뭔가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자리가 이쁘다고 하기에는 뭐 나쁘진 않은데 뭐 엄청 이쁜 자리인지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삼성중공업, 그런데 지금 주꿈이가 조금 더 공부를 해왔어요. 아무래도 이제 다시 삼성중공업을 자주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좀 공부를 해봤습니다. 무슨 공부하면 신조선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왔어요. 여러분 혹시 이번 주, 아니 그러니까 저번 주 1월 둘째 주차 신조선가가 얼마인지 아십니까? 얼마일까요? 신조선가. 맞습니다. 아, 아니다. 말 안 할래. 아니, 일단 여러분 그 남자 키는 몇이, loser가 아닌 키가 몇이죠? 옛날에 그 loser, 맞죠? 180 이상이어야 loser가 아니었어요. 그 loser 이제 아닙니다. 넘었습니다. 얼마냐? 예, 181.04cm입니다. 아, 물론 포인트예요. 센티미터는 아니고요. 커졌죠? 계속해서 늘어났다. 중고선가 지수도 마찬가지로 올랐어요. 154.03이라고 합니다. 예. 즉, 지금 무슨 말이다? 그치. 그래도 여전히 뭐 횡보하는 줄 알았더니 오르곤 있었구나. 오르곤 있었구나. 결론적으로 그건 뭐만 이제 받쳐주면 되겠다. 그치. 떨어져 주면 되는데 이게 문제지. 홍해 이슈 때문에 저게 지금 문제야. 솔직히 주꾸미도 좀 불편합니다. 예. 저게 지금 선박들이 지금 제대로 돌아다니지 못하니까 뭐 그리고 그런 말 있더라고. 이제 미국 선박은 다 죽여버릴 거라고, 홍해 지나가면. 하, 나 씨. 얘네들 막 MSC 같은 거 보고 미국 선박인 줄 알고 공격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 이거 영어 적혀 있으면 다 영어 적혀 있네. 에버그린도 영어 적혀 있고 다 그런데 이거 공격하면 안 될 텐데 큰일이네요. 어떻게 미국 선박인지를 알아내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것만 나오면 되는데 아깝게 지금 그게 좀 힘드네요. 그래도 자, 신조선가 그럼 한 번 더 퀴즈를 내볼까요? 2008년이었습니다. 최고 찍었을 때 얘가 키가 몇이 됐을까요? 힌트를 주자면 남자가 이 키 정도면은 솔직히 좀 여자들한테 관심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. 근데 은근히 이런 키 좀 있는? 191.5였습니다. 그래서 기사를 보니 지금 95%까지 도달했대요. 2008년에 최고가였던 191.5까지. 왜? 지금 얼마니까?
181.04니까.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제 봐야 될 건 뭐겠습니까? 그냥 기대를 해야 되는 건 뭐예요? 넘는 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, 내 생각에 떨어지지만 않으면서 이게 빨리 나와주기를. 떨어지지만 않으면서 이게 빨리 나와주기를. 뭔 말인지 알죠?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또 주꾸미가 조사를 해본 결과 약간 안 좋은 소식 하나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우리나라가 지금 고부가 선박을 원하잖아요. 고부가치 선박? 어제 비싼 거. 그래갖고 이제 우리나라가 특히나 되게 잘했던 놈이 뭐야? LNG죠. 그게 얼마나 잘했었냐? 작년 기준으로 전 세계 발주된 게 554만 CGT라는 거라는데, 뭐 CGT 중에서 우리나라가 80%를 씹어 먹었었대요. LNG. 지금도 그 약간 이제 스탠스가 그렇게 되고 있잖아. 아무거나 다 받지 말고 그냥 비싼 거 받고 비싸게 팔자 이러고 있잖아. 근데 지금 중국이 여기서 20%를 했었는데 이제 문제가 뭐냐? 문제가 뭐냐? 중국이 지금 약간 냄새를 맡고 뭐 하고 있다? 그치, 조선굴기를 하려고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예. 그래서 얘네가 지금 목표가 뭐냐면 2025년까지 얼마 안 남았죠. 내년이에요. 전 세계 친환경 선박의 50%를 중국에서 생산하겠대요. 지들 목표이긴 합니다. 50%를 자기 나라에서 생산하려고 하겠대요. 그래갖고 어느 수준까지 갔냐? 원래 LNG를 건조할 수 있는 그런 뭐랄까 곳이라고 할까? 그런 곳, 그런 회사? 아, 회사는 아니고 그런 장소? 조선소가 두 곳이었는데요. 지금 5곳 됐대요. 5년간. 5년간 5곳까지 늘렸고, 이거 더 늘릴 수 있겠죠. 그 중국은 일단 기본적으로 자기 나라 안에서 그냥 돈 벌어갖고 할 수 있는 그런 게 되니까. 아, 근데 이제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? 물론 우리가 미리 다 해서 하면은 thank you인데, 약간 그런 생각도 듭니다. 무슨 생각이 드냐면, 뭐 약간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? 이 롱 테일 법칙이잖아. 그래서 처음에 뭐 좀 받고, 뭐 중간에 받고, 이때 받고, 마지막에 많이 받고, 그래서 이렇게 받는 그런 방식인데, 예를 들어서 우리랑 계약할 때 뭐 3억 달러로 계약을 했어. 계약을 했어. 근데 이거 뭐 만약에 뭐 중도 해지하면은 뭐 못 돌려받아. 근데 뭐 요때 뭐 예를 들어서 모르겠어요. 뭐 2,500만 달러를 우리한테 먼저 선입금을 줬어. 근데 이제 2025년에 중국이 되게 커졌어. 그래갖고 중국이, 아, 야, 우리 3억 달러 아니고, 우리는 야 2억 달러에 해줄게. 이래버리는 거지. 물론 그게 될지 모르겠어요. 근데 어쨌든 2억 달러에 해줄게. 그러면은 이거를 취소하더라도 뭔가 돈을 엄청나게 아끼잖아. 중국에서 하게 되면. 그냥 최악의 상황이긴 한데, 그래서 이 LNG 예약 마친 것들 막 집단으로 그 뭐야 예약했던 거 풀어버리고, 그래갖고 또 조선업 그냥 종망하는 게 아닌가.
그러지 않을까라는 약간의 불안감은 있습니다. 불안감은 있어요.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소식 하나 갖고 왔죠. SK증권에서 오늘 레포트를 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4분기 이제 실적 발표 될 거 아니야. 영업이익 한 804억 원 정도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. 804억 원. 플러스죠. 그것만으로도 긍정적인 거고, 그래서 얘네가 지금 기대하는 건 올해 SK증권 말이에요. 올해 2천억 원은 충분히 영업이익 기준 할 수 있을 거다. 자, 그러면 주꿈이가 생각했을 땐 그래도 어쨌든 중국이 뭐 2025년 안에 뭐 한다고 해서 그게 지뜻대로 된다는 보장도 없고 하니까, 그 어쨌든 그때까지만 어쨌든 올해는 있잖아. 올해는 지금 자유로운 거 아니야. 이렇게 만약에 됐을 시 이게 올 수 있지 않을까? 라는 기대감은 가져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다 같이 봤었지만 마치 조선주들이 요때 다 같이 올라서 이제 끝난 것처럼 보였지만 그게 아니라 뭐 할 수 있다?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는 아직은 할 수 있는 상황이지 않을까라고 주꿈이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카타르 수주도 어쨌든 활성화 직접적으로 일어났을 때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도 봐야 되겠지만 그런 정도. 그래서 이제 조금 조금씩 다시 정리해서 올 테니까 화이팅 하자고. 그래서 일단 어쨌든 장이 너무 안 좋아요. 너무 힘들어. 뭐 금리 인하에 대한 뭐 그런 거라고 뭐 이야기 꾸미고 있긴 한데 그냥 금리 인하를 늦게 할까봐 막 그 뭐지? 아, 연준 인사 누가 그만했다는데 빨라야 3분기라고. 근데 뭐 모르겠습니다. 근데 뭐 항상 말하지만 마지막 딥이 있었어요. 그리고 나서 올랐습니다. 이 마지막 딥이 지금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, 그러면 제가 연초에 말했던 작년 말에 말했을까요? 상고하저는 당연히 주반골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이제 기대해야 되는 건 상저하고를 기대했으면 좋겠네요. 미국 선물지수 아까 더 절망스러웠는데 조금 덜 절망스러웠는데, 근데 어쨌든 0.4를 이탈을 했기 때문에, 넘어섰기 때문에 좀 모르겠다. 그리고 지금 그냥 장이 지금 상당히 어렵다. 근데 주꿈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게 마지막 딥이라고 한다면 이때 모아야 되지 않을까? 나 솔직히 나 그래갖고 나 TSLL 알죠? 아, TSLL. 테슬라 1.5배수인가? 롱. 나 이거 9달러 오면은 살 생각이 있거든요. 9달러. 그래서 어쨌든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금 10달러까지는 아직 안 왔나? 11달러 땐가? 테슬라. 그런데 이제 그러다 테슬라 폭발하면은 뭐 주꿈이 돈 또 폭발하는 거고, 항상 모든 게 다 주방꿀이니까 인생이 슬퍼요. 원달러 환율 1300원, 작년 11월 이후로 처음으로 넘었대요. 이런 거는 삼성중공업한테 좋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고, 유가도 이 정도 뭐 가스 박스권이니까 어쨌든 떨어지지 않는 건 좋은 거죠. 신용잔고는 늘고 있다는 게 좀 안 좋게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인 것 같네요.
시간의 단위가로 보는 삼성중공업 보합입니다. 의미 없습니다. 모간 쪽에서 팔았네요. 뭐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. 모간이 왜냐면 워낙에 많이 사왔었기 때문에 오늘 좀 파는 거 가지고 뭐 이제 끝났네. 예, 잠깐만 아니다. 얘 왜 이렇게 팔아? 엄마야. 야, 이거 뭐야? 많이 파네. JP는. 근데 얘는 야, 여러분 조선업 끝났나? 아, 얘네가 약간 그 중국이 뭔가 그렇게 될 것 같다는 그런 뭐랄까 느낌이 있어갖고 애들이 지금 째는 걸까요? 아, 좀 불편한데요. 공매도 추이 같은 경우는 뭐 없네요. <laughs> 뭐 볼 거 없고요. 이게 공매도 왜 여기 안 뜨는지 알죠? 이게 여러분 1,000원이잖아요. 29만 5천원 터진 거예요. 공매도 29만 5천원. 그렇기 때문에 0.0%인데 그냥 0%라고 할 수는 없고 0.0000001% 막 이럴 거 아니야? 그래서 안 뜨는 것 같아요. 대차거래 추이 같은 경우는 조금 늘었는데 뭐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아무튼 삼성중공업 뭐 이래저래 조사를 조금씩 해오고 있는데 신조선가가 오르고 있었다는 거는 긍정적이었고요. 근데 이제 그 중국이라는 그 위협, 걔네가 정말 LNG 시장까지 씹어먹어서 그 저가로 해버린다면 정말 우리나라 조선업이 힘들어질 수도 있겠구나 라는 위협은 충분히 알게 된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. 안녕하세요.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